형님. 천천히 긴장하지 마시고. 아, 형님 어디 가셨어요? 오케이. 아무거나 하세요. 아무거나 하세요. 오케이. 자, 형님 갈게요. 편하게 하세요. 렉만 걸리지 마라, 제발. 렉 안 걸리는데? 제동실 렉 걸린다고? 렉 안 걸린다, 오늘. 오늘 나 렉 걸린 적 한 번도 없어. 종족체관전 해도 렉 안 걸리고. 좋아요. 아, 걸린다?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좀 걸려도? 근데 괜찮은데, 지금? 아, 걸린다. 아, 블리자드 개새끼. 우선 그냥 진행하자. 렉이 엄청 심하진 않으니까 진행할게요. 자, 우선 7시 33살 형님. 아, 렉이 있네, 또. 아, 블리자드 형들 왜 그래, 진짜. 컨텐츠 이제 시작하는데. 아니야. 이거 렉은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서버 렉이야, 서버 lag. 다른 BJ들도 lag 걸리잖아. 아, 이거는 진행하죠. 아, 진행하자. 오늘은 안 돼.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아, 진행하자. 어쩔 수 없어요. 자, 우선 자막부터 좀 쓸게요. 7시, 아, 11시, 연습 파트너. 7시, 제 제자로 할게요. 33살, 윤중이 제자. 오, 게이트 서치 하고 있는 우리 33살 형님. 헌터존. 이게 렉이 이 시간에 꼭 걸려요. 다행히 종족체관전 할 때 안 걸려서 다행인데. 와, 엄청나네, 블리자드. 박수 친다, 내가 진짜 블리자드한테.
예, 이 시간에만 그래요, 형님. 이 시간에만. 이상하네요. 약속한 것처럼, 진짜. 이 시간, 이쯤만 되면, 밤에 이쯤만 되면. APM 보이게요? 상대방 APM 보이나? 그죠? 아, 뭐, 우선은 근데, 33살 형님 뭐 공방 40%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엔 잘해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나는 이게 더 좋더라고. 그러니까 그 밑에 옵저버 관전자 이렇게 뭐 화면 축소하고 확대하고 나 그게 그거 좀 별로더라고, 나는. 푸푸전인데 zealot을 안 찍고 dragoon을 찍었어요. 자, 우선 연습실이래. 우리 또 파트너 선수는 투게이트웨이. 아, 이거 lag 때문에, 렉이 너무 너무 심하네요, 렉이. 아, 개씨. 어제도 못했는데, <laughs> 콘텐츠. <laughs> 로보 위치는 요런 데다 지으면 안 돼요. 어차피 제가 옵저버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만한 그 말을 해드릴게요. 푸푸전은, 테란전은 여기도 지어야 되는데, 푸푸전은 무조건 로보를 이쪽에 지어야 돼. 앞쪽에. 왜 그렇게 지어야 되냐? 나중에 리버를 뽑았을 때 언젠가는 리버를 쓰잖아. 뭐 셔틀 리버를 뽑고 나중에 기어 리버가 나왔을 때 바로 앞마당이 충원돼버리게. 무조건 로보는 입구 쪽에 지어서요. 무조건. 여기다가 지으면 나중에 뭐 리버가 나오더라도 앞마당 공격 당했을 때 이렇게 help 하려면 또 리버가 되게 느리잖아요. 무조건 앞에다 지어야 됩니다. 로보. 저도 이거 옛날에 그 stx 박종수 형님한테 앞에다가 지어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그 머리에 박혀가지고 앞에다가 짓는 거거든요. 당연히 앞에 지어야 되는 건데 옛날엔 몰랐으니까. 그냥 당연한 건데 프로게이머였는데도 몰랐던 거야.
박종수 형님 몰라요? stx? 얼굴 작고 잘생기고 좀 시커멓고 옛날에 있는데 프로토스 좀 재능 있는 토스 있었어요. 렉 좀 풀렸다 갑자기. 갑자기 렉 풀렸어요. 갑자기 렉 풀렸어요. 됐다. 렉 풀렸어요. 자, 우선 형님 컨트롤 한번 볼게요. 우리 33살 형님 컨트롤! 들어가고 만들고 뒤로 빼주는 컨트롤! 야, 4대3인데 싸워야지! 야, 헤이, 씨! 자, 헤이! 어허! 참! 어허! 아이, 참. 괜히 뒤로 빼다가 하나 잡혔네. 4대3인데. 이런 게 기본기예요, 이런 게. 푸푸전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윤중이가 그나마 푸푸전 다른 종족보다 푸푸전을 조금 하는 이유가 좀 더 승률이 좀 더 괜찮은 이유가 이런 기본기가 좋아요, 저는. 이렇게 뭐 드랍 컨트롤 싸울 때 여러 그런 컨트롤 싸움. 그냥 완전 기본기. 그런 게 기본기거든요. 뭐 유닛 뽑는 거, 싸우는 컨트롤. 그런 부분이 윤중이의 장점. 우선 리버 빌드. 아. 야, 근데 공방 40%? 거짓말 같은데? 되게 잘하는데? 공방 40% 치고는 실력이 엄청난데? 오! 컨트롤 방금! 이야, 지금 하나 더 부족한데 싸운 거예요. 이렇게 싸우면 안 돼요. 뒤로 빼고 리버 나올 때까지. 리버 태우고! 리버 태우고 내려가야지! 리버 태우고! 어? 야호! 자, 리버 태우고. 여기서 이제 그 토스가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게 뭐냐면, two reaver를 찍고 한 번에 러쉬를 가느냐, 아니면 그냥 one reaver 상태에서 가느냐, 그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거든요. 우선 내려가고, two reaver 러쉬하는 경우도 있어요. two reaver가, 왜냐면 리버가 하나보다 두 개 때부터 점사를 하면 이제 드라가 죽기 때문에.
Two reaver라는 게 진짜 그때부터 진짜 reaver의 뭐라 그래야 돼. 진가가 발휘되거든요. 벙벙 하면 다 터져나가서 상대방이 reaver 없어. 상대가 또 마침 reaver도 없네. dragoon으로 막고 있네. 이럴 때는 two reaver가 더 좋아요. 괜히 one reaver로 가다가 dragoon 양이 막 먹히고 그래요. 어? 태운 거 같은데 two reaver? 33살 형님 치고는 뭐 너무 잘하던데? 공방 40% 거짓말이에요 이거. 내가 이거 컨텐츠 하고 싶어서 공방 40% 거짓말 친 거 같아. 공방 40% 이거보다 더 못하잖아. 실력이 좋아. 자, 컨트롤. 오. 아, 근데 확실히 그 아마추어고 겉덕이나 좀 그 또 형님이다 보니까 dragoon은 여기서 싸우고 reaver는 갑자기 그 뒤에 여기서 내리고, 그러니까 뭐 원래 이런 게 컨트롤이 되게 어려워요. 합이 안 맞아요. dragoon이랑 reaver는 뭐 다른 사람이 조종하는 그런 느낌? 오! 오! 33살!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아, 우선 형님 방금, 아이, 우리 헌터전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방금 게임 리플 보면서 잘하셨는데 한번 좀 더 잘할 수 있게 한번 리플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보죠. 헌터전 형님, 방송 와주세요. 자원을 어떻게 썼는지 한번 같이 보죠. 야, 밥조야, 형 방송 콘텐츠 하는데 절로 가라. 넌 잘하잖아.
헌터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헌터전 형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좀 더 잘할 수 있게. 방금같이 이렇게 reaver 컨트롤은 뭐 잘하라 그래도 못해요. 왜냐면 게임 그냥 많이 해야 그건 reaver 쓸 수 있는 건, 저도 프로게이머였을 때도 reaver를 잘 못 썼거든요. 아프리카 와서 잘 썼거든요. 계속 게임을 계속 해보고 reaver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이제 뭐 좀 한번 보죠. 잠깐만. reaver 컨트롤은 계속 게임 해야 되는 거고, 반복적인 연습해야 되는 거고.
오, 뭐야. 어휴, 군더더기가 없는데, 근데? 플레이가? 아직까지는? 좋은데? Probe 계속 쭉쭉 눌러주면서, 어? 저기 누구야, 우리 저기 헌터존 형님, 로보틱스 위치를 무조건 앞에다 지으세요. 형님. 헌터존 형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도 말했는데, 로보틱스를 여기다가 절대 지으시면 안 돼요. 앞에다가. 헌터존 형님. 무조건 앞에다가. 오케이. 절대 여기다 짓지 마세요. 테란전은 여기다 지어도 상관없어요. 저그전도 여기다 지어도 상관없어요. 프프전은 무조건 여기다. 그냥 리버가 나왔을 때 빠르게 앞마당에 합류하려고 여기다 짓는 거예요. 충원 목적. 저 말이 맞아요. 지금 빌드도 정체성이 없어, 형. 어? 이게 뭐야? 리버 기지를 짓고 셔틀을 찍었잖아. 헌터존 형, 왜 이렇게 했어요? 원래 이렇게 해요? 매니저 잠깐 드릴게요, 형님. 리버 기지를 찍고 이거 긴장해서 그런 거예요? 옵저버 먼저가 아니라 셔틀을 먼저 누르고 셔틀이 이제 반틈 정도 이제 그 뽑힐랑 그 게이지가 반 정도 찼을 때 리버 기지를 짓는 건데, 우선 셔틀부터 찍었어야지. 셔틀을 먼저 찍어야지. 셔틀을 먼저. 이래서 리버 러쉬가 좀 늦어졌네. 어어어. 무조건 셔틀을 찍고 two gate reaver. 그러니까 two gate reaver를 할 거면 이렇게 그 상대가 입구를 잡고 있잖아요. 이러면 셔틀 리버로 내려가야 되잖아. 로보가 완성되자마자 셔틀을 찍는 거야, 바로. 응? 셔틀을 먼저 찍어야, 아, 이게 내가 지금 말을 잘 못하는데, 셔틀을 먼저 찍어야 이제 리버 기지가 이제 그 완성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응? 그 쿨 타임을 다 이용하는 거지. 헌터존 형님.
무조건, 그러니까 리버 러쉬를 할 거면, 무조건 셔틀을 먼저 찍으시고, 그렇죠. 빌드 타임 때문에. 힘들다고요? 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거예요, 형님. 로보가 완성이 됐어요. 예? 리버를 찍고, 아니, 그러니까 리버 기지를 먼저 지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로보가 완성되면 바로 셔틀을 찍고 이제 리버 기지를 지을 거 아니에요. 아, 나 진짜 이렇게, 나 지금 나 멘탈 나간 것 같아, 형들. 이걸 어떻게 쉽게 말해주지? 아, 멘붕 왔다. 그렇지, 최적화, 최적화. 그러니까 글로 좀 설명해드릴게요, 형님. 그러니까 로보에서 셔틀이 게이지가, 음? 게이지가 반 정도 왔을 때, 그냥 반 정도 왔을 때 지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셔틀을 찍고 어느 정도 좀 지났을 때, 리버 기지, Robotics Support Bay, 이거를 짓는 거예요. 셔틀 생산 속도가 리버 기지의 두 배 느려, 지어지는 속도가. 아, 그 뽑히는 속도가. 셔틀이 50%일 때 리버 기지를 지으면은 딱 되는 거지. 딱 두 배예요, 딱 두 배. 해보면 이제 리버 러쉬를 할 때. 오케이? 무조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렇게 하면 무조건 안 돼요. 족보 없는 빌드야. 군주론님 말이 맞아요. 그 전에 짓든 말든 리버를 뽑을 수 없으니까 그 전에 리버 기지를 지어놓으면 손해라는 거임. 그렇지. 이거 내가 이 말을 했어야 됐는데, 아, 좀 배움이 부족한 사람이다 보니까 말을 좀 조리 있게 잘 못하네요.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사람 두 명이 있으면 최적화로 얘네들 두 명을 돌려 써야 되잖아. 주간에도 쓰고 밤에도 써야 되는데, 그런 느낌으로 셔틀을 쉬지 않고 셔틀 바로 나오고 리버 바로 나오고 자원 최적화를 하려면 셔틀을 찍고 셔틀 게이지가 반쯤 됐을 때 리버를 찍어야 땅땅땅 된다 이거예요, 형님. 만약에 형님이 리버 빌드를 할 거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중간에 들어가네 안 나와요. 돈 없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제가 고빌드를 최적화가 없어서 안 돼서 그렇거든요. 그냥 제 유튜브에 있는데.